안녕하세요. 오늘은 계약금의 일부 지급에 관한 법률 문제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와 B가 매매계약을 이제 체결했어요. 매매계약, 그래서 매매계약서를 만들고요. 날짜는 2021년 1월 1일자 매매계약서입니다. 매매계약서 내용은 계약금 100만원, 잔금 900만원 해서 전체 매매대금은 1000만원이고요. 그 다음에 잔금 지급 전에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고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매도인은 계약금의 배액을 지급하고 해제할 수 있다는 해약금에 관한 약정을 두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일방의 채무 불이행 시 계약 해제를 할 수 있는데, 그럴 경우에 손해배상은 계약금의 배액으로 정한다 라고 또 약정을 했습니다. 만약에 2021년 1월 1일 매매계약서를 만들면서 이날 계약금 100만 원을 전액 지급하고 수수했다고 한다면 계약금의 일부 지급 문제는 안 생기죠. 보통 매매계약 할 때에는 계약금을 다 지급하기 때문에 특별히 문제가 생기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가끔 이제 문제가 생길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2021년 2월 1일에 계약금을 지급하기로 약정을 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2021년 1월 1일에 계약금을 30만원, 100만원 중에서 30만원을 지급하고 나머지는 2021년 2월 1일에 지급하기로 약속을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계약금을 다 마련 못할 경우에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이럴 경우에는 1월 1일 날 계약금 전액 100만 원을 다 지급하는 경우와 달리 독특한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요. 이럴 경우에 2021년 2월 1일 날 계약금 100만 원을 지급하기로 한 약속이라든지 2021년 1월 1일 날 30만 원을 지급하고 나중에 2월 1일 날 나머지 70만 원을 지급하기로 한 약속은 계약금 계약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매매 계약과 별도로 이 매매 계약 속에 부수적 계약으로서 계약금 계약이 성립하는 거죠. 이거를 계약금 예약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 계약금 계약의 법적 성질이 요물 계약이냐 낙성 계약이냐에 따라서 관점에 따라서 계약이라고 부르기도 하고 예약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그냥 여기서는 그냥 계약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계약금을 전액 지급하고 수수하지 않을 경우에는 계약금 계약이 매매계약과의 별도의 부수적 계약이 되는데요. 이 계약금 계약이 있으면은 조금 복잡한 문제들이 생기게 됩니다. 먼저 계약금 계약을 위반하면 어떻게 되느냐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매수인 A가 매도인 B에게 30만 원을 지급을 했는데 2021년 2월 1일 날 나머지 70만 원을 지급하기로 해놓고서 2월 1일을 경과해버렸어요. 그러면은 B는 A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는가가 문제가 되는데요. 당연히 B는 A에게 계약금을 지급하라고 청구할 수 있습니다. 70만 원 미지급한 걸 청구할 수 있고요. 하지만 계약금 지급 의무의 불이행을 이유로 계약금 계약을 해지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러면 계약금 계약을 해지하면 도대체 이 주계약인 매매계약은 어떻게 되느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만약에 매매계약을 체결하면서 계약금 미지급 시 매매는 해제된다라는 이렇게 약정을 해놨다고 한다면 뭐 별 문제 없이 이 매매계약도 주계약도 해제가 되는 거고요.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만약에 당사자의 의사가 계약금 계약이 없었더라면 매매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고 이런 어떤 사정이 인정된다고 한다면 B는 계약금 계약이 해제됐다는 것을 이유로 해서 주계약인 매매계약을 해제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어떤 계약금 계약이 없었더라면 매매계약을 체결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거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고서 이제 판단해야 될 건데요. 대체로는 계약금도 지급하지 않는 사람한테 매매계약을 유지하지 할 이유는 크게 없겠죠. 아마도 대체로 이 계약금 계약을 불이행했으면은 특히 또 언제까지 계약금을 맞아 지급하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약금 계약을 이행하지 못했다고 한다면은 매매계약의 해제도 가능할 겁니다. 그러면 매매계약이 해제됐으니까 이제는 요거 계약금을 지급하지 않은 A의 실수로 인해서 잘못으로 인해서 매매계약이 해제됐으니까 이제 요 매매계약서의 채무 불이행 시 계약 해제가 가능하다라는 조항이 적용될 수가 있게 되고요. 이때 손해배상은 계약금의 배액으로 정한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B는 A에 대해서 계약금 계약의 해제뿐만 아니라 주계약의 해제를 이유로 해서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때 손해배상액은 얼마가 되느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B는 A에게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고요. 약정이 계약금 배액이니까 약정한 계약금은 100만 원이었죠. 그래서 원칙적으로 200만 원을 청구할 수가 있을 겁니다. 다만 200만 원에서 선계약금으로 받은 30만 원은 계약이 해제된 이상, 계약금 계약이 해제된 이상 돌려줘야겠죠. 그래서 200만 원에서 30만 원을 뺀 170만 원을 까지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약정은 손해배상액의 예정이기 때문에 민법에 의해서 법원이 적절하게 감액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 170만 원까지 받을 수 있고요. 만약 법원이 이 170만 원을 다 지급하게 하는 것이 부당하다고 생각이 들면 일부 감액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계약금 계약을 위반한 경우에는 이와 같은 식으로 계약금 계약이 해제되고 매매 계약이 해제되고 손해배상 책임을 지게 되는 이런 식의 구조로 흘러갈 수가 있을 겁니다. 만약에 이제 계약금 계약을 위반한 사항은 아니고요. 30만 원만 지급한 상황에서 매매 계약을 해지하고 싶어요. 매도인이건 매수인이건. 그러면 그럴 경우에 어떻게 해지할 수 있느냐가 또 문제가 되는데요.
30만 원을 지급한 상태에서 매수인이 30만 원을 지급했지만 계약을 포기하고 싶어요. 계약을 해지하고 싶어요. 이럴 경우에 요 30만 원만 포기하면 되는 것이냐가 문제가 되는데요. 요 약정에서 잔금 지급 전 매수인은 계약금을 포기하고 해제할 수 있다라는 요 문구는 요때 계약금은 100만 원이겠죠. 당연히 100만 원. 그렇기 때문에 매수인은 요 30만 원 선지급한 것만 포기하고 해지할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매수인은 70만 원을 추가로 지급하고 100만 원을 채우고 나서야 해제권을 행사하여 계약금을 포기하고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30만 원만 포기하면 안 되고 70만 원을 더 줘서 100만 원을 채운 다음에 계약금을 포기하고서 전액을 포기하고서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요. 마찬가지로 30만 원만 지급받은 상태에서 매도인이 계약을 해지하고 싶어요. 그러면은 매도인은 계약금 배액을 지급하고 해지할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30만 원의 배액인 60만 원만 지급하면 해지할 수 있느냐? 예, 아니죠. 역시 이때도 계약금 배액이라는 것은 요 100만 원을 기준으로 한 것이니까요. 계약금 배액을 지급해야 되고, 그럼 이제 200만 원이 되겠죠. 근데 요 200만 원을 지급한다는 거는 계약금 전액을 받았을 때를 전제로 한 것이죠. 근데 지금 30만 원 받았고 70만 원 못 받았죠. 따라서 200만 원에서 70만 원을 뺀 130만 원을 지급해야지 매도인은 이 계약금 배액 지급 해제 약정에 기해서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30만 원만 지급한 상태에서 만약에 B가 채무불이행을 했어요. 예를 들어서 B가 제3자한테 이 땅을, 부동산을 팔아버린 거예요. 그럼 이제 이행불능이 되죠. 그래서 30만 원만 지급한 상태에서 B의 채무불이행으로 A는 매매계약을 해지할 수가 있습니다. 해지할 수가 있는데, 그럼 이럴 때에 이로 인한 손해배상은 얼마 받을 수가 있는가가 문제가 되는데요. 매매계약 해지할 경우에 손해배상에 관한 약정은 이렇게 돼 있었죠. 그래서 계약금의 배액을 배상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B는 계약금의 배액의 손해배상 예정에 따라서 이제 지급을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A는 B에 대해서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하고요. 이때에는 200만 원을 받을 수가 있고요. 여기다가 기지급한 30만 원은 부당이득으로 반환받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최대 230만 원까지 반환받을 수가 있고요. 다만 이때 이 200만 원은 역시 마찬가지로 손해배상액의 예정이기 때문에 법원이 적당한 금액을 감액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계약금이 일부만 지급된 경우에 계약금 계약을 위반한 경우에는 어떻게 되고, 일부만 지급한 상태에서 매도인이나 매수인이 매매계약을 해지하려면, 약정 해지하려면 얼마를 더 줘야 되는지, 그 다음에 만약에 매도인이 채무불이행을 했다고 한다면 얼마를 A한테 지급해야 되는지에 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